우와, 이게 뭐야? 저 두 분은 말도 안 통하시는데 같이 다니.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있을까?
<laughs>
Bukerella. 안녕하세요. Bukerella 부케입니다. 오늘은 어디에 와 있을까요? 짜자잔. 엄마를 한국 구경시켜주면서 부산 보여드리러 왔어요. 그런데 부산에 온 이유 하나 더 있죠? 네, 오빠, 어머니랑 저희 엄마 만나게 하러 왔어요. 오빠, 어머니들이 만날 건데 어머니들이 만나는 거 긴장돼?
긴장 되지. 잠깐 나 어머니 사진 찍어볼래.
사진 찍어봐.
뭐라 해야 돼? 튀르키예에서 뭐라고 해야 돼?
Peynir.
Okay. Nice.
<laughs>
뭐라고 했어?
Nice.
나 아니.
뭐?
방금 나한테 뭐라 하잖아.
아, 엄마들이 만날 건데 긴장돼?
질문하잖아. 어. 긴장 되지. 긴장 조금 돼.
어떻게 될 것 같아?
아, 근데 엄마도 성격, 우리 엄마도 성격 좋고 어머니도 성격 좋아가지고.
어머니가 좀 기대하셔?
어. 엄청 기대했지. 엄마 지금 요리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하루 나 일하는데 하루에 전화 5통씩 오고.
<laughs>
자기는 긴장 안 돼?
나도 긴장돼. 우리 엄마가 그냥 결혼 얘기할 것 같아, 지금.
어. 그거 하려고 내가 보니까 오셨어.
어, 그런 것 같아.
서울에서부터 그 얘기밖에 안 했잖아.
결혼 얘기하려고 이번에 한국 온 것 같아. 오빠 부모님도 만나고 얘는 결혼 언제 할 거냐 막 물어보러 온 것 같아. 편해. 그래도 그냥 한번 뵙고 싶었어.
어. 만나는 뵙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버지끼리
들어봤으니까 얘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그냥 뵙고 싶었어. 우리 여기 온 지 지금 1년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여름에 왔잖아.
그치. 그러네. 1년 만에 부산 다시 먹어보다는 거네.
부모님 뵈러 안 오니? 1년 만에? 어? 1년 동안 부모님 뵈러 안 오니?
자기야, 애를 낳아도 아들은 낳지 마. 아들들은 이래. 우리 할머니가 저기 입원하고 계셨어. 우리 할머니.
어디?
아까 전에 병원 지나쳤어. 여기가 우리 삼촌 사는데. 여기가 아빠가 일하는 공장이 근처에 있어.
아, babasının iş yeri yakın.
저기 넘어? 저기 아파트 보이지?
뭐야?
어. 저기가 중학교 때 오빠 괴롭히던 일진이 살던데.
어쩌라고. 오빠가 그런 거 당일 만한 했겠지 뭐.
어. 뭐?
당일만 다 그런 거 당할 만한 거 했겠지 뭐. 나였으면 나도 괴롭히고 싶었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괴롭히고 있잖아.
나도 초등학교 때 일진이었어.
뭐라고? 이 초등학교 때 일진이었다고?
응.
애들 많이 괴롭혔었어?
어.
큰일 났네. 이거 채널 커지면은 일진 논란에서
초등학교 1학년.
누구 그렇게 괴롭혔는데?
우리 그냥 우리 반에 그런 애가 있었어. 그냥 짜증나는 애가 있었어. 나 그래서 그 학교 마지막 날에 걔네 부모님이 우리 부모님한테 말해가지고 내가 혼났었어.
초등학교 1학년 때?
어.
그래, 잘못했지.
잘못했지.
미안하다고 사과해.
아, 죄송합니다. 그때 했어. 부모님이 시켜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Aybüke orman çok yakın.
그래서
Hiç yaban domuzu falan iniyor mu şehre?
여기 산이 너무 가까운데 멧돼지 안 내려오냐.
그런 거 하나도 없다.
Yok hiç yok öyle bir şey.
Sürü halinde.
우리는 있잖아. 터키에서 바닷가까지 내려와.
어.
도시까지 내려와.
아.
우리 집 앞에까지도 내려오고.
어머니 그 멧돼지 없습니다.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Burada böyle insanların yürüdüğü yerde 15-20 tane böyle sırayla yürüyorlar.
응. 이렇게 가족체로 이런 데서 가족끼리 어.
Şehir merkezinde böyle arabaların içinde.
아, 걱정하지 마시라고. 부산 멧돼지 여기 멧돼지 하나도 없어.
Burada yok diyor. <laughs> Merak etme.
Hayır, ben ona şaşırdım. Orman şehrin dibinde çünkü. Çok ilginç.
놀랐어.
왜?
산이 너무 가까운데. 산 바로 산 옆에 있는데 왜 하나도 없냐고.
멧돼지 멧돼지는 없어.
놀랐어.
Hayret.
우린 같이 살아. 멧돼지들이 오면 밤에 밤늦게 애기들이 밖에 놀고 있을 때 그 놀이터에서 놀 때 멧돼지들이 오면 바로 도망가야 돼.
왜?
높아서.
저희 집 높다고 지금 촬영하고 계시.
Buradan uzaydan bağlanıp bizimkilerle konuşabilirim.
어. 뭐래?
여기 이제 우주랑 연결해서 <laughs> 튀르키예로 연락할 수 있대.
아. <laughs>
Burası merdivene benziyor.
안 들리나?
다시 한번 더 드려봐.
오래간만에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부케 안녕.
안녕하세요.
너무 이뻐지는데? 응? 얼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응? 들어와.
안녕.
아이고 아들 오래간만이네.
에, 응, 응.
아이고 진짜로 고생했어. 이거 엄마 신발 괜찮겠어요?
Ya ikisinden birini. Evet.
응, 응, 응.
Ben oldu mu ayağına?
덥나? 더워?
괜찮아요.
괜찮아? 아, 불 좀 켜자.
안 더워요 오늘.
덥죠? 어?
Sıcak mı?
응?
İyi misin?
No, no. Sıcak değil.
아, 엄마가 미인이시다.
Zaman babam arıyor.
어? 아, 편하게 앉으세요.
Aç.
앉아. 아이고, 배고프지? 어?
Aç mısın?
No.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Sonra yiyebiliriz.
괜찮아?
예.
뭐 아무것도 시원한 물 줄까?
물은 네.
물이 낫겠지? 주스보다는.
Su.
짐을 무슨 짐을 이렇게 2박 3일 때 많이 가지고 오셨어?
어?
2박 3일 때 무슨 짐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짐을 왜 이렇게 많이. 나도 그 뭐냐 아침에 유튜브 편집하고 있느라 못 봤는데 짐 싸시는 걸 못 봤는데 짐을 엄청 많이 싸놨대.
나도 선물 샀어.
선물 샀다고? 또 뭔 또 선물 샀어?
나도. 부케는 선물 안 사고 엄마 거 선물 샀어.
뭐야 이거 다 자기야?
꽃도 오신다 하니까 꽃도 한 개 사서.
<laughs>
Kültürümüzü
예,
이게 다 뭐야 이거 지금?
yansıtıyor.
<laughs>
응?
Bizim el sanatı bu.
터키에서
어.
Bizim Çini sanatı dediğimiz.
이게 예, 이 그림이 터키 전통 그런 거라서
아, 그런 거야?
아니 어쩐지 캐리어가 엄청 무겁더라.
네.
이거 언제 싸온 거야 이거?
아, 이거는 화장품.
맞아. 아, sana şey krem şey falan 세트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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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h, thank you.
Korece söyle.
음.
Hani kapsamida.
<laughs>
Korece he. Kadın İngilizce anlamıyor.
Kapsamida.
아, 무슨 말씀을요. 아유, 죄송해요. 작아서 미안해요.
Nice.
작아서 미안해요. 좋아하시면은 다음에 오면 더 큰 걸로 사드릴게.
아, 감사합니다.
이게 피부에 안 이게 뭐야? 예.
여기 책 있고 이게 터키 delight 이게 터키 전통 과자
책? 뭐야?
디저트, 전통 디저트.
같은 그 전통 디저트.
너는 지금 뭐 이건 뭐야?
이거는 그
응.
Aç paketi.
응. 어머야!
우와 이게 뭐야?
아!
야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완전 내 취향이다.
<laughs> çok beğendim.
Bunu söyle, hangi Türk evine gidersen git, ilk önce Türk
어. 아.
아, 예.
kahvesi ikram edilir Türkiye'de.
이게 터키 전통 그 터키식 커피가 있는데 이걸로
Her evde gelen misafire Türk kahvesi ikram edilir.
아.
드시는 거라서 네, 터키에서 seviyorum.
어머, 맛있겠다. 이거 맛있더라고. 이거.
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쫀득쫀득하니.
Ben süper işte.
좀 하나 먹어도 되지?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네네네 당연하죠.
나 그래. 선물 너무 많이 받았는데.
<laughs> 괜찮아요.
아 이거 뭐야?
아니.
한국어.
음. 나 너 터키 있을 때 도서관 가가지고 공부했었잖아.
예.
응, 응,
<laughs>
아, 맞아. 튀르키예 가면서 공부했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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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너무 웃기잖아. 어머니한테 말씀 하나 해줘.
Şeyde kütüphanede bir kere Türkiye kitabı bulmuş da o kütüphanede böyle onu çalışmış, onu şey yapmış.
너 갔을 때 그래서 내가 이거 사오라.
어머니한테 나도 몰랐다고. 그래서 캐리어가 그렇게 무거웠던 거냐고.
Ha, ben de diyor bilmiyordum eşyalarınız neden ağırdı diyorum diyor.
아니 무슨 2박 3일 갔는데 짐이 이렇게 많길래.
2 günlük gidiyoruz, niye bu kadar eşya taşıyorlar dedim diyor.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어머니 잘 챙겨주셔가지고.
Evet, teşekkür ediyorum diyor anneme diyor.
어.
Hediye aldınız, şey yaptınız.
이 집 view가 예쁘다고 view 한번 보여드리면 안 되나?
He, bakacak mı bak camdan dışarı?
Evet.
Kaçıncı kattayız?
<laughs> 우리 집 view가 이쁘다고?
응.
별론데?
아예 너무 높은 거를 저희 통계 이렇게 높은 데 많이 없어서.
너희 집이 아 그래.
Ay.
아,
Oradakiler daha korkunç gözüküyor.
아이.
무서워요?
Korkuyor mu diyor.
Evet.
<laughs>
Evet, havaalanına yakın.
Uçağı sanki böyle yakalayacakmışız gibi.
<laughs> Evet, 비행기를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동네는 회가 유명하지.
네.
저
네, 머리가 파마가 너무 너무 자연스러워서 진짜 자연머리인 줄 알았어요.
누가?
그 어머니 머리가
나 이거 지금 지금
너무 너무 예쁘신 머리카락.
내가 <laughs> 나는 엄마가 더 예쁘신데.
아유, sen daha güzelsin diyor.
엄마 진짜 예쁘시다. 미인이시다.
Çok güzelsin diyor.
<laughs>
YouTube. Söyle.
날씨 좋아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엄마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 사투리를 거의 안 쓴다.
그지? 나 너희들 어렸을 때도 사투리 안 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희도 사투리 안 쓰잖아.
아, 그래서 잘 안 쓰는 건가?
응, 응, 응.
자기 사투리 잘 못 알아듣잖아.
나 알아들을 수 있지.
부산 사투리까지 섭외했어?
그렇게 아 부산 사투리 이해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아, 그래, 섭렵을 했어? 나도 모르는데?
네. <laughs> 그렇게 센 거를 안 들어봤나?
<laughs> 부산 사투리 나도 모르는데? 응.
진짜?
좀 내려가야지.
난 다대포 해수욕장 저런 게 진짜 예쁘더라. 구름 이렇게 딱 건졌을 때.
석양이 지금 예쁜다. 응.
우리는 저기 산이 예뻐, 산.
산?
그 산에 바다 옆에 이렇게 있는
아, 그래?
아, 모기가 있을 건데.
거.
괜찮나?
이게 저쪽 같이 사진 한번.
여기 앉아, 여기.
예쁘지?
응?
예쁘지?
응.
그림.
영상에서 다 보여주진 못하지만 두 분은 다른 언어를 쓰시면서도 서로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셨어요. 어머니들은 어머니들끼리 쓰는 언어가 따로 있나 봐요.
저 두 분은 말도 안 통하시는데 같이 다니시네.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있을까?
<laughs> 어머니들끼리 통하는 마음이 있죠.
어, 뭐가.
뭔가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그러니까.
뭐지? 영어도 못하고 터키어도 못하고 한국어도 못하는데.
올라간다.
1년 전에 여기 왔을 때 이렇게 자기 어머님도 여기 올 줄 알았어.
아니지.
예상 못했지.
아니지. 전혀. 이번에도 못 올 줄 알았는데, 여름에.
아, 진짜?
왜냐면, 아니, 나한테 맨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맨날 그러니까. 아, 뭐, 안 오겠대, 안 오겠다 했었어.
엄마.
포기했었어.
근데 부산까지 오실 줄 몰랐어.
갑자기 온 거야.
우리 엄마도.
그러니까 전혀 몰랐어.
Herkes bizi bekliyor.
찍었어?
됐어, 됐어, 가자.
감사합니다.
Herkes resim çekilecek de.
아, 기다리고 계셨구나.
Hayır, arkamızdan yürüyorlar.
Ha, yürüyenler de.
건강하시다. 우리보다 발이.
<laughs>
<laughs> 우리는 지금 발이 건강.
처음 오니까
응, 그러지. 우리도 외국 가면은 계속 자랑했어.
이모들한테 전화 걸어서.
Kaynanasıyla oturuyor.
뭐, 안녕하세요. <laughs>
Selam diyorlar size.
안녕하세요.
Söyle teyzelerim de.
예, 이모들이에요.
어, 보고 싶다. 놀러 오세요.
Siz de gelin diyor, siz de gelin.
응.
Siz de gelin diyor, sizi de çağırıyor.
응. <laughs>
배고프다, 가자지. 다 봤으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갈까?
Yemek yiyelim artık.
Evet, karnım acıktı.
엄마도 배고파.
Yemek yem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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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ıktık.
배고파.
Hungry.
Yemek yemek.
Yemek.
Acıktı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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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배고프시다지?
네.
나도 배고파. 네, 막걸리를 먹어. 막걸리를 좋아하는데. 이것 때문에.
아,
막걸리 그냥 많이 먹는 건 아닌데 하루에 한 잔?
같이 한번
응.
뭐가?
드셔야 돼.
막걸리?
막걸리. 엄마도 좋아했잖아.
엄마 막걸리 좋아하셔?
아, 뭐. 근데 지난번 엊그저께 막걸리 먹었는데 막걸리 되게 좋아하시더라.
아, 우리 집에 한 병 있어.
아, 그래?
어.
막걸리 먹으면 되겠다.
네.
막걸리 한 병 더 사가지고 가자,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많이는 안 먹어. 한 잔 있으면 한 잔이면
한 잔씩이니까 나도 한 잔, 너는?
아, 그래.
저도 뭐 한 잔 먹으면 끝인데.
한 잔 더 있어야 돼.
그래. 그래.
한 병은 혼자 먹어, 이 사람이.
응.
응.
응. 샐러드 나오고.
어? 이거 엄마. 맞다, 뭐 그만해라 이제. 왜 이래 맞노?
뭐, 이거 좀 엄마 알아서 할게.
알았다.
Yemiştik ya.
소고기, 소고기.
와, 너무 많다.
Etli, kabaklı güveç.
와, 이거 너무 진수성찬이야, 진수성찬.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너무 많잖아 지금.
뭐 접시만 크지 먹을 게 없어.
와. 또 더 있어, 더 있어.
Bak bu da şey gibi patlıcan galiba.
접시만 크지.
Bu da
접시만 크지.
Kabak.
şey salatalık gibi.
빨리 꺼내.
Makkolli bu.
<laughs>
Makkolli 잔이 있잖아.
아.
막걸리 잘 있으니까 잠깐 있어봐. 이 좀 좀.
예.
Bak nasıl karıştırıyor şimdi.
Korktuğum gibi değil. Güzel gözüküyor.
Evet, çok sana göre yaptı çünkü her şeyi. Ama ev yemekleri böyle genelde zaten.
Çok güzel gözüküyor söyle.
Ben sana böyle bir şey aslında yemeğe gidecektik de bu çünkü daha çok bak patatesli şeyle bu bize daha çok yakın diye. Yiyeceğim gibi böyle 잘 먹겠습니다.
Ça söyle yani.
잘. <laughs> 너무, 너무 길어.
어.
복잡해.
오셨으니까 한 잔 따라 드려야지.
아우,
조금만 드릴게. 많이 말고. 이 잔이 크니까 이거 이 정도만 드셔보시고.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부케는 거기다 먹어. 종이컵에 먹어.
네. <laughs> Bize şey yok, size özel bardak o kadar.
엄마랑 나랑.
아,
자, 석한이도 고생했으니까 유럽 갔다 온다고 일하고 온다고 고생.
아, 나 종이컵이야? 어.
종이컵에. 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 생선, 이거 한국에서는 이게 좀 이번에 네, 손질 다 했어.
아, thank you.
이거 가시 다 손질 다 했어요. 드셔보시라고.
Ye bakalım.
응. 까도 되니까.
너무 맛있다.
비린내 안 나고.
응.
음.
응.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천천히 많이 드세요.
네.
이게 생선 고급진 생선인데 이름이 뭔데 모르겠어. 응.
안녕하세요, 렐라입니다. 세 편에 이은 부캐 어머님의 컨텐츠가 끝났습니다. 모자란 저의 모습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영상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솔직히 장모님을 모시고 계속 영상을 찍는 게 예의가 아니라고 쭉 생각을 해왔기에 이렇게 영상을 끝냅니다. 빠르면 올해, 늦으면 내년 좋은 소식 들고 오겠습니다.